모래성 건축가 지오. 화창한 여름날 꼬불꼬불 갈색 머리의 지오가 신나는 발걸음으로 해변에 도착했어요. 주머니가 많은 조끼를 입고 작은 삽과 물통을 든 지오의 눈은 반짝였죠. 오늘은 어떤 모래성을 만들까? 지오는 마음속으로 멋진 계획을 세웠어요. 지오는 완벽한 장소를 찾았어요. 파도가 너무 가깝지도 너무 멀지도 않은 곳이었죠. 그는 물통으로 물을 길어와 모래를 적시고 작은 삽으로 모래를 쌓기 시작했어요. 그의 손놀림은 아주 능숙하고 빨랐어요. 지오의 상상력은 끝이 없었어요. 그는 높은 탑을 만들고 튼튼한 성벽을 세웠어요. 때로는 웅크리고 앉아 섬세한 문양을 새기기도 하고 때로는 멀리 떨어져서 전체적인 모습을 감상하기도 했죠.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 모래성 건축에 몰두했어요. 마침내 지오의 멋진 모래성이 완성되었어요. 뾰족한 첨탑과 웅장한 성문, 그리고 작은 돌멩이로 장식된 아름다운 성이었죠. 지오는 뿌듯한 미소를 지으며 자신의 작품을 바라보았어요. 정말 멋지다. 그때였어요. 멀리서 평소보다 훨씬 큰 파도가 몰려오는 것이 보였어요. 지오는 깜짝 놀라 모래성을 향해 달려갔지만 파도는 너무나도 빨랐어요. 쏴! 거대한 파도가 모래성을 덮쳤고 순식간에 지오의 모래성은 흔적도 없이 사라져버렸어요. 지오는 털썩 주저앉아 무너진 모래성 자리를 바라보았어요. 그의 어깨는 축 처졌지만 그의 눈빛은 여전히 끈기를 잃지 않았죠. 지오는 고개를 들었어요. 저 멀리 친구 카이와 셀리가 신나게 모래밭에서 놀고 있는 모습이 보였어요. 카이는 작은 양동이로 물을 나르고 있었고 셀리는 조개 껍데기를 모으고 있었죠. 지오는 자리에서 일어나 친구들에게 다가갔어요. 카이야, 셀리야, 내가 정말 멋진 모래성을 지었는데 파도에 무너져 버렸어. 우리 같이 더 튼튼한 모래성을 만들지 않을래? 지오의 말에 카이와 셀리는 눈을 반짝였어요. 좋아, 우리도 도와줄게. 카이가 큰 소리로 외쳤고 셀리도 고개를 끄덕였어요. 카이는 커다란 삽을 가져왔고 셀리는 예쁜 조개 껍데기들을 한가득 들고 왔어요. 세 친구는 다시 모래성 자리에 모였어요. 이번에는 지오가 설계도를 설명하고 카이가 튼튼한 기초를 다졌어요. 셀리는 섬세한 장식을 맡았죠. 셋은 서로의 아이디어를 나누고 힘을 합쳐 모래성을 쌓아 올렸어요. 혼자 할 때보다 훨씬 빠르고 즐거웠죠. 지오는 높은 망루를 만들고 카이는 깊은 해자를 팠어요. 셀리는 반짝이는 조개 껍데기로 성벽을 장식했어요. 웃음소리가 끊이지 않았고 모래성은 점점 더 웅장하고 아름답게 변해갔어요. 드디어 세 친구의 협동심으로 완성된 거대한 모래성이 햇살 아래 빛났어요. 파도가 아무리 세게 쳐도 끄떡없을 만큼 튼튼해 보였죠. 지오, 카이, 셀리는 서로를 바라보며 활짝 웃었어요. 우리 정말 대단하다.